네, 청바지TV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백선엽 장군 분향소를 갔다가 박원순 전 시장 지금 시청 앞 분향소를 왔는데요. 네, 정말 사람이 없습니다. 네, 정말 이게 답니다. 근데 경찰들은요, 경찰차들이 막 지켜주고 있어요. 네, 뭐 무슨 일을 날까봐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게 지금 11시 17분, 지금 7월 11일 11시 17분, 너무 신기하게 1117과 717인데 11시 10, 안 돼요, 안 돼요. 11시 17분, 7월 11일 11시 17분 현장인데요. 정말 없습니다. 예, 정말 시민, 이게 여론이고요. 이게 민심입니다. 네.
조금 더 현재 우리 조문객들이 얼마나 오셨는지, 저 또 미통당이나 극우 세력들이 조문객이 적다, 뭐 가면은 조문하는 사람도 별로 없다, 이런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 퍼뜨리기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지금 이게 그 공항 트랩처럼 이렇게 계속 지그재그로 돼 있어요. 여기 빠져나오는데 한 20분 걸려요. 예, 이 속도로 가면 보이시죠? 예. 자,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여기서 이 줄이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쭉, 쭉, 이렇게 많은 분들이, 자, 오늘 비가 오는 날입니다. 예, 어제도 많이 다녀가셨는데 오늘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자, 이걸 보고 니들 또 10시 이후에 와가지고 또 조문객이 없다는 둥 그런 말도 안 되는 방송 하지 마라. 지금 보이시죠? 예, 지금 걸어가고 있는 중이에요. 이 줄에 이제 안 쓰신 분들은 아마 조문을 마치신 분이거나 아니면 조문객 길이 너무 기니까 좀 더 잠시 후에 하려고 아마 기다리신 분들 많을 거예요. 보이시죠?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게 다 줄입니다. 예. 자, 이렇게 많아요. 예. 자, 제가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. 여러분들 한번 대충 감으로 한번 잡아보세요. 이게 어느 정도 길인가. 네. 물론 이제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아마 조금 더 길 사이가 예전보다 좀 길어요. 이제 좀 거리를 두고 있죠. 우리 애기들, 너무 귀여운 애기들 이렇게 왔네요. 조문. 그 다음에 젊은 친구들도 많이 왔고요. 우리 서울시장님이 이 젊은 층들이 많이 왔네요, 오늘. 어제는 제가 중장년층이 많이 왔는데 오늘은 젊은 분들이. 자, 여기 제가 걸어오는 길을 여러분들이 감안하시면 아마 이 길이, 이 줄이 얼마나 긴 줄인지 아실 거예요. 자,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또 코너를 돕니다. 자, 코너를 돌아요. 자, 보이시죠? 자, 코너를 돌아서, 자, 이렇게 긴 줄이 지금 이 앞에 있습니다. 자, 너희들이 이 방송 내용을 보고 또다시 또 조문객이 작다느니, 뭐 시민들의 관심이 떨어졌다는 등 그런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 하지 마. 나 이거 편집할 거야, 내일. 편집해서 이 길이를 여러분들에게 끝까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한 중간에 잠깐 그 추심님하고 인터뷰하느라고, 잠깐 보스 보이더라고 잠깐 멈췄는데 한 지금 10분 이상 건 거 아닌가요? 10분 정도 걸지 않았나요? 자, 이게 호텔 내부입니다. 주차장. 예. 자, 여기서 지금 이렇게 긴 줄이 계속, 계속. 아, 잠깐만요. 마스크가 벗겨져서. 마스크 쓰고. 자, 다시 가볼게요. 자, 여기까지가 지금 아까 그 광화문, 시청에서 지금 제가, 시청 광장을 한 바퀴 돌고 또 트랩을 돌고 그 다음에 그 줄을 따라가는 거예요. 지금 보이시죠? 예. 아, 굉장히 고무적인 게 젊은 층들이 많아요. 예. 아, 젊은 분들, 지금 보이시죠? 젊은 학생 같은데, 진짜 젊은 학생, 주부, 그 다음에 청년. 아, 여기가 끝이군요. 자, 여러분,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가 끝입니다. 자, 여러분 보이시죠? 예. 이 긴 줄의 끝이 여기부터 시작됩니다. 여기. 자, 니들도 10시 넘어서 방송 조작해서 이렇게 지금 이 끝줄을 지금 시민분들이 계속 꼬리를 몰고 지금 이렇게, 예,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가 왔던 길을 저는 걸어서 한 10분 정도 됐거든요. 기다리면서 온다고 생각해봐요. 얼마나 걸릴까요? 예? 여기서부터 제가 서서 한번 기다려 볼까요? 아마 제가 보기에 이 정도 속도면 최하 40분 이상, 최하 40분 이상, 그 다음에 1시간 정도를 기다려야 분향소 앞에 도착하지 않을까, 제 생각입니다.